안녕하세요. 창원 북면 외감리에 위치한 통건물 임대 물건 안내해드릴게요. 대지와 건물 전체 임대하는 물건이에요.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일 평이고요. 연면적은 백이십 평이에요. 일 층 전용 면적은 마흔일곱 평이고요. 보증금은 이천오백만 원에 월세 백팔십만 원이에요. 시설 권리금은 삼천이백만 원이며 레시피 제공을 희망하시면 제공할 의사가 있다고 하시던데요. 협의사항이에요. 언덕 위의 자연뷰, 감탄을 자아내는 통건물 임대, 귀한 물건이에요. 룸 세 개와 홀로 되어 있으며 주방이 넓었어요. 주변에 주차 공간 너무 많아서 단체 손님과 행사희망 손님을 꾸준히 받고 계신데요. 도심 인근에 위치한 경치 좋은 매물이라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주세요. 지금까지 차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